고승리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저금리 대출을 알아보던 중 저리저축은행 강도원 대리라는 사람에게 전화를 받는다. 그는 실제 금융기관 직원처럼 말하며 이름, 생년월일, 연봉 등 개인정보를 요구했고 카카오톡을 통해 대출 심사를 진행하겠다고 접근했다. 승리는 정부 지원 대환대출 상품으로 7,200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말에 안심하고 진행을 수락했다. 상대는 신용조회 금지를 지시하고 본심사 중이라며 기다리게 했다. 다음 날 상대는 업무폰이 고장나 새 번호로 연락한다고 하며 의심을 무마시켰다. 승리가 혹시 보이스피싱이 아닐까 걱정하자 상대는 대출 조회 정보가 공유되어 전화드린 것이라며 설득했다. 이어 모바일 대출 신청서 링크를 보내 앱 설치를 유도했고 승리는 악성 앱을 깔게 된다. 이후 대출 승인 완료라는 메시지와 함께 세부 조건금리 8.2%, 월 상환 88만 원 등을 보내 신뢰를 심어준다. 심지어 대표번호 1688-7777로 전화했을 때 실제 저축은행 상담센터처럼 응답이 연결되면서 완전히 속게 된다. 잠시 후 고리저축은행에서 전화가 와서 약정 위반으로 대출 지급이 정지됐으며 오늘 3시까지 기존 대출을 모두 상환하지 않으면 신용불량자가 된다고 협박한다. 당황한 승리가 강도원 대리에게 문의하자 그는 고리저축은행 여신팀에 문의하라며 자연스럽게 사기를 이어간다. 이어 이영화 팀장이라는 또 다른 사기범이 등장하여 가상계좌 입금을 유도한다. 급박한 상황에서 승리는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 1,445만 원을 세 번에 나눠 이체한다. 입금 후 납부증명서라는 가짜 서류까지 받으며 안심하지만 이 모든 것은 악성 앱을 통해 조작된 것이다. 곧 희망은행이라는 곳에서 고액 송금이 이상하다며 모니터링 연락이 오자 사기범은 대출 관련이라고 말하지 말라며 차단한다. 그제서야 이상을 느낀 승리는 실제 은행과 통화하면서 보이스피싱 피해 사실을 깨닫는다. 모든 통화 내용이 조작되고 카톡과 녹음 파일이 자동 삭제되면서 그는 큰 충격에 빠진다. 즉시 경찰서에 신고하고 휴대폰을 초기화하며 지급정지 신청을 한다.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승리는 절망과 수치심, 분노를 느낀다. 한때 높은 연봉과 안정된 삶을 살았지만 투자 실패로 절박해진 마음이 범죄에 이용된 것이다. 가족들에게 사실을 털어놓고 도움을 청하며 경제적 정신적으로 큰 타격을 입는다. 아내와 형제의 도움으로 당장 급한 돈을 메우지만 자신에 대한 자책감은 더욱 커진다.
며칠 후 은행으로부터 피해구제 신청 안내 문자를 받고 경찰서에 사건 사고 사실확인서를 요청하지만 서류가 미비해 여러 번 보완을 요구받는다. 결국 경찰 친구의 도움으로 보강된 서류를 제출해 구제 신청을 다시 진행한다. 그러나 관련 계좌의 잔액은 대부분 인출되어 있었고 환급 가능성이 거의 없는 상황이었다. 그러던 중 중랑경찰서 최고수 경위에게서 전화가 온다. 조사 결과 돈을 받은 사람 나대로는 노숙자 명의가 아니라 보이스피싱범에게 통장을 빌려주었다가 피해를 입은 또 다른 피해자였다. 나대로는 돈을 돌려주겠다고 연락했고 실제로 희망은행을 통해 1,335만 원을 송금했다. 승리는 기적처럼 일부 돈을 돌려받으며 세상에 아직 선한 사람들이 남아있다는 사실에 감동한다. 그 후 은행에 지급정지 해제를 문의하면서 거래명세서 등 서류를 준비하고 남은 100만 원도 곧 돌려받기로 한다. 비록 모든 금액을 회수하지는 못했지만 승리는 절망의 끝에서 다시 희망을 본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는 보이스피싱의 무서움과 인간의 탐욕, 그리고 절박함이 범죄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뼈저리게 깨닫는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피해 사례를 넘어 현대사회의 경제적 불안, 심리적 취약성, 디지털 신뢰의 붕괴를 여실히 보여준다. 또한 피해 이후의 절망, 가족과 주변의 도움, 경찰의 노력, 그리고 예상치 못한 구제 과정을 통해 인간적 회복과 교훈을 전달한다. 결국 승리는 돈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지키는 의심의 힘임을 깨닫는다. 보이스피싱은 단순한 사기가 아니라 절박한 사람의 마음을 해킹하는 흉악범죄임을 일깨워주는 사례이다.